웃어밥 셔틀 2회차 오남매 둘째 아들 백시영 군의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네, 들어가시죠.
저는 백시영이고요. 저희는 자그마한 여행사랑 관광 관련된 개발 업무를 하고 있는 회사의 대표이사입니다. 사실 웃어밥을 오랫동안 되게 눈여겨봤었습니다. 그리고 예전부터 웃어밥이 만들었었던 주먹밥을 먹고 그냥 단순히 이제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정말 이제 응원을 받고 힘을 받으면서 학업이랑 창업이랑 저도 받았던 좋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가 지금 제일 아끼는 저희 어머니한테 좀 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이 되게 오래 걸리네요. 요리라는 게 진짜 마음 먹고 누군가한테 요리하겠다고 하는 게 장부도 봐야 되는 거고 재료도 썰어야 되고 볶고 밥하고 그릇 세팅하고 배달까지 해야 되는 게 이게 진짜 손이 엄청 많이 가고 공이 많이 가는 거고 웬만한 정성 아니면 못하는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쁜 건 핑계인 것 같아요. 이거 하면서 느낀 건데 바쁜 건 핑계고 진짜 마음 쓰고 하고자 한다면은 케이크 선물 하나 하는 게 아니라 어머니 좀 못 만들어도 좀 맛있게 드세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가 이 웃어밥에서 이벤트를 했는데 내가 신청을 했어. 근데 오늘 꼭 촬영을 내가 오늘밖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 촬영하고 지금 왔는데 내가 오늘 아침부터 만든 것 같다.
고맙다. 아, 진짜 웬일이야.
야,
같이 진짜 따뜻한 밥.
<laughs> 어머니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이게 새로운 무슨 그런 거네.
이거는 공보기 뭐 어쩌고저쩌고.
잘 먹겠습니다.
네, 어머니.
예, 감사해요.
맛있게 드세요.
네.
얘기를 하고 왔어요, 저녁인데 얘기하면 또 엄마 안 왔어.
고마워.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제가 뭐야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일인데, 예, 정말 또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갖다 준다고 하니까 참 좋은 것 같네요. 예. 어버이날 같은 날 아니면 생일 같은 날 이런 거 해갖고 이렇게 선물로 해드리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예. <laughs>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저는 또 무슨 사업하니까 엄마 돈 빌려주세요. <laughs>
나쁜 아들이네 진짜. 제가 불효자라 그래도.
그런 얘기 하려고 또 나한테 또 있으라고 하지 않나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말 엄마보다 훌륭한 아들인 것 같습니다. <laughs>